자막과 오디오 넣기. 자막은 레이어의 텍스트로 들어갑니다. 이 자판이 나오면 이 자판에다가 내가 원하는 여러 가지 자막을 이렇게 쳐넣으면 되죠. 물론 한국에서는 한글과 영어만 지금 자판에 나오고, 물론 외국폰에는 여러 가지 다른 글자체가 나올 수 있겠죠. 이와 같이 화면에 자막이 들어가면 손가락을 눌러 가지고 옮길 수도 있고 확대할 수도 있고 또는 기울기도 기울일 수가 있습니다. 저 위에 보면 A라 나오는 요것은 무엇이냐면 폰트입니다. 글자체이죠. 그래서 안드로이드에 보면 영어 여러 가지 폰트가 나오고 한국어를 보면 한국어 여러 가지 폰트가 나옵니다. 폰트는 프리미엄에서 받거나 내 폰에 다운받아놓은 폰트가 보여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글자 색상도 바꿀 수 있습니다. 저 위에 보면 하얗게 되어 있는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와 같이 색상표가 나오고 빨간색을 누르고 체크를 누르면은 이와 같이 빨간색으로 변하게 되죠. 자막은 밑에 있는 노란 걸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꾹 눌러서 이동도 할 수, 영상하고 똑같죠. 또는 이렇게 자막을 긴 어디 영상까지 내가 나타낼 건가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자막의 이동이나 또는 자막의 길이, 위치 다 이게 조정이 가능합니다. 또한 이 글자체를 가지고 여러 가지 꾸밀 수도 있는데 텍스트 옵션이라고 나오죠. 텍스트 옵션 이걸 보면은 배경색을 이렇게 클릭을 해 놓으면은 이 글자체 뒤에 여러 가지 배경색을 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. 또한 여러 가지 글자체의 여러 가지 모습들, 예를 들면은 뭐 윤곽선을 넣는다. 그러면 윤곽선을 이렇게 하고 윤곽선을 까만색으로 하면 이 글자체 안에 이렇게 윤곽이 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. 예, 여러 가지 자막을 넣는 그런 모습하고 똑같죠. 또 자막 자체를 그냥 넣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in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아웃 애니메이션, in 애니메이션 한번 해보죠. 지금 이것을 페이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보이게 되고, 또 아웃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왼쪽으로 밀게 하면 사라질 때 왼쪽으로 밀어져서 사라지게 됩니다. 또 애니메이션을 하게 되면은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지 한번 볼까요? 예, 애니메이션을 해가지고 지금 점멸을 하게 되면 이렇게 글자가 반짝반짝반짝하고 이렇게 보여지는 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 글자가 살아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예, 또한 drifting을 하게 되면 글자가 자막이 이렇게 떠다니는 듯한 이런 모습을 나타낼 수 있고, 또 요걸 클릭해서 이렇게 기울기를 기울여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점이 있습니다. 이제는 이 외국 문자를 넣는 방법을 한번 해보죠. 외국 문자는 그냥 폰에서 나가시면 됩니다. 기본적으로 나가셔가지고 구글 번역을 통해서 해보죠. 구글 번역을 해가지고 이 한국어에서 어떤 언어로 해볼까요? 벵골어로 해볼까요? 베트남어로 해볼까요? 예, 베트남어로 해보면 이와 같이 이제 우리가 다 함께 하는 거를 하는데, 요 네모칸 밑에 두 개, 요걸 꼭 한번 누르면 클립보드에 복사가 됩니다. 다시 키네마스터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대로 지금 있죠. 자막에다가 한번 터치를 하면 붙여넣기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것이 그대로 복사가 돼 가지고 베트남어로 자막이 들어오게 됩니다. 요 베트남어 자막을 역시 윤곽선을 넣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이 색상을 바꾼다든가 여러 가지 다양하게 꾸밀 수가 있죠. 그래서 외국어로도 현지어 자막으로도 충분히 이와 같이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외국어 자막은 현재 구글 번역 같은 114개 언어로 지금 번역이 되고 있고, 또 파파고 쓰시는 분은 파파고로 쓰셔가지고 번역을 해서 넣어두셨습니다. 이제 오디오 넣기를 한번 해보죠. 저기 오디오라든 걸 클릭하고 들어가게 되면은 우선 내 폰 안에 저장되어 있는 음악이 다 뜹니다. 이 안에서 하나를 골라 넣으셔도 되고 에셋에 있는 것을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음악을 누르면 저걸 누르면 플레이와 스톱이 되죠. 그 다음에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밑에 바로 이와 같이 파랗게 지금 들어오게 되죠. 이 오디오가 지금 들어온 상태가 됩니다. 위에 보이는 스피커 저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 오디오 전체 소리를 두 배로 키우기도 하고 아주 낮게 하기도 할 수 있죠. 부분적으로 할 때는 요 개구리 같이 생긴 거 요거 누르고 들어가면은 이와 같이 밑에 점이 하나가 생겨 터치하면은 그러면 이와 같이 소리를 어느 부분에서 올리고 어느 부분에서 낮추고 이렇게 부분적으로 소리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배경음악을 낮췄다가 높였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죠. 오디오도 영상과 매한가지로 이렇게 트림 분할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잘라서 우측을 없애버린다든가 아니면 중간을 또 자른다든가 이렇게 하고, 또 그 후에 다른 곡이라든가 다른 소리를 갖다가 넣을 수가 있죠. 그래서 한 오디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소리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.
영상 편집이 끝나면 요 위에 보이는 요거 있죠? 내보내기. 이렇게 하면 내보내기가 납니다. 내보내기는 내 폰 갤러리에 보냅니다. 일단 설정은 Full HD 1080p 이렇게 하시고 프레임 레이트는 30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고 또 bitrate는 뭐 중간 정도로 이렇게 해 놓으시고 난 다음에 내보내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내 영상이 쭉 나가서 지금 이제 나가고 있죠. 나가서 내 폰 갤러리에 export에 나오게 됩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제 갤러리입니다만은 export에 나와 있는 그 영상을 가지고 눌러서 다른 데로 공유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카톡으로 보낸다든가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키네마스에 있는 거는 다른 데로 보낼 수가 없습니다.